큰 배꼽을 가위로 이렇게 잘라놨습니다.
물때가 좋아서 오랜만에 바다에 나왔습니다. 바람이 약간 불고 있습니다. 주말에 사람들이 많습니다. 오늘 뭐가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. 물때 좋은 거에 비하면 몇 개 못 잡았습니다. 아, 여기 뭐 하나 있긴 있습니다. 배꼽이 좀 기었어요. 여기 기었네. 이만합니다. 한 입 크기. 또 한번 보겠습니다. 오, 여기도 있다. 어우, 성원이 발견했습니다. 엄청 크네, 이건. 와, 지금까지 우리가 큰 거 제일 큰 겁니다. 엄청 크네. 네, 또 한번 해봐요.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. 네, 하나밖에 없어. 엄청 크죠? 오케이. 처음에는 없다가 한 10분 만에 한 서너 개 잡았습니다. 여기 성원이가 또 발견했습니다. 오, 여기 있네. 오, 나이스. 크기 괜찮죠? 어떻게 잘 발견했어? 이 주변에 배꼽들이 좀 있습니다. 이거 맞는 것 같은데? 맞는 것 같아. 여기도 있네. 여기 있어요. 오, 시야 괜찮죠? 오케이. 저 뒤쪽에 또 하나 있는 것 같아. 살짝 껴, 살짝. 예. 그죠? 연속으로 그냥 계속. 여기. 이건 진짜 사람들 몰라. 봐봐. 또 있지. 이 무더기로 있네. 저기 또 있네. 여기. 오케이. 이건 맞습니다. 이건 맞아요. 이야, 물 많이 쓰니까 사람들이 손 안 닿는 곳에 이렇게 큰 것들이 많습니다. 어릴 때부터 많이 캐봤는데도 이게 캐봐도 없는 것도 있고 아닌 것 같아. 캐봐도 어떤 건 있고 그렇습니다. 우리 성원이는 키를 잘 알고 있어요. 오, 여기 있다. 오, 이것도 확실히 켰네. 오, 좋습니다. 있는 것처럼 의심스러운 것처럼 일단 좀 캐보겠습니다. 여기 있다. 여기 있네. 오케이. 그나마 이쪽이 좀 많습니다. 오, 이건 긴가민가한데 한번 캐보겠습니다. 아, 있는 것 같아. 있어요. 보이죠, 이 등짝. 오, 씨알. 씨알 끝내줍니다. 두 번째 좋은 것 같아. 와. 여기도 있어. 이거 거의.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죠? 있죠, 예. 예. 야, 오늘 오길 잘했네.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. 흔적이 거의 없죠? 어디? 여기. 어이, 뭐야?
이거 완벽히 있었는데? 아닌 것 같다. 여기 하나 있다. 여기. 오, 여기 있다. 크다, 크다. 여기도 있다. 오, 엄청 크네. 오, 여기도 살짝 꼈어요. 예. 그죠?
아까 때로 잡았던 곳에서 옆으로 잠깐 이동했습니다. 바다 모래 모양이 벌써 다릅니다. 오, 여기는 확실히 긴 모습이 있네.
여기는 이건 확실하네. 오, 큽니다. 오, 이거 큰 거, 진짜 크네. 엄청 크네. 오, 두 번째 진짜 크다. 새카맣죠? 진짜 엄청 크네. 여기도 보이죠? 대충 살짝 되었죠, 살짝. 와, 진짜 진짜 대박이다. 이게 세 번째 발견. 와봐. 진짜 제일 커. 야, 어마어마하네. 새까매, 새까매. 하도 오래 있어가지고. 배꼽이 나와있네. 오케이.
여기도 있습니다. 여기.
커 보이진 않는데, 어우, 자잘하네. 그래도 맛있는 거 그런 크기입니다. 지금까지 한 20분 정도만 이만큼 잡았습니다.
지난번보다
더 많이 잡을 것 같아요. 오늘 처음 잡는 거. 빼꼬막.
확실히 긴 모습이 보이죠?
보겠습니다. 오, 자, 오, 씨알 좋다. 아,
물이 막 불고 있습니다.
오, 실하다.
옛날에는 캐면 두 마리가 있었는데 오늘은 캐면 거의 한 마리입니다. 오, 이거 다 큰 거 기었네 이거.
큰 것은 옛날 두 마리 있었는데 여기 한 마리, 한 마리. 큰 거 있죠? 또 있는지 보겠습니다. 아유, 없네, 없네.
오, 이거 뭐야?
등짝이 보이네. 와, 여기 또 이제 막 파고 들어가네, 여기. 예? 움직이잖아요, 이거. 야, 실한 거 하나 또 잡았습니다.
밤에 배꼽 잡으러 다니면 배꼽이 등짝이 다 나와 상태에서 막 기어 다니거든요. 오늘은 또 그런 것도 잡고 있네요. 날씨가 좀 흐릿해서 그런가. 여기도 있네.
여기 확실히 기었네. 그치? 오, 그 생각보다 많이 크진 않는데 이제 기기 시작했어요. 예. 오, 손프로?
나도 올랐는데.
오, 성원이 발견 엄청 큰 겁니다. 물 드니까 서서히 이게 얘가 긴 게 흔적이 없어지는데, 우와, 큰 거 잡았네. 크죠? 아유.
지금 1시간이 지났습니다. 물이 많이 들고 있어. 아까보다는 덜 나오는데 그래도 간간히 나오고 있습니다. 오, 여기
확실히 좋네. 확실히 씨알이 얼마나 가볼까? 오, 크네. 오, 크다.
물길 따라 지금 철수하고 있습니다. 오, 여기도 한 마리 있네.
안에 살짝 꼈어. 예. 여기 있다. 오, 크다 이것도. 간간히 하나씩 나오니까
재밌네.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캔 자리에도
배꼽이 긴 흔적이 있어요. 오, 크다, 커, 커. 오,
옆에 보세요, 옆에.
사람들이 이렇게
조개를 많이 캤는데도 불구하고 배꼽 긴 거 있은지 모르니까 이렇게 못 잡아요. 여기도 있네, 여기. 진짜 여기.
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캔 그 사이에 여기 배꼽이 꼈잖아요, 이렇게. 이게 근데 이거 사람들이 모르니까 못 캐는 거야.
생각보다 많이 나오네. 바구니는 무거워지고 우리 차 있는 데는 멀고 막 물 많이 들어서
빠른 걸음을 가고 있어. 이거는 조그마한 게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많이 작은 것도 아니고 딱 삶아서 먹으면 정말 연합니다. 이거 긴 거 아닌가 볼까요? 맞는데? 오예, 깊숙이 들어있네.
여기도 있다.
아니, 내 생각인데. 아이고, 아닙니다. 꽝.
사람들이 많아도 배꼽 구멍이나 길을 모르니까 우리가 배꼽을 다 잡을 수 있었어요. 아까 군락되어 있던 데가 두 군데인데 거기도 사람들이 왔다 갔다 했는데도 배꼽 캔 사람들은 거의 없더라고요. 우리 여유있게 돌면서도 다른 때보다는 거의 2배 이상 잡은 것 같아요. 원래 다른 때 이맘때까지 개불도 있고 한데 올해는 개불 구멍도 거의 못 본 것 같습니다. 방파제 거의 다 왔는데 여기서 오늘 잡은 수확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오, 진짜 많네. 다른 때보다 씨알 큰 것도 많이 잡았어요. 엄청 크죠, 씨알. 한번 세볼까요? 얼마나 되는지? 두 개씩? 하나, 둘, 셋. 29이면 몇 개요? 58. 이거 딱 60마리입니다. 오늘 지금까지 잡은 것 중에 제일 많이 잡았어요.
이렇게 큰 것은 우리 어렸을 때도 보기 힘들었습니다. 그때 말했지만 새카맣게 오래됐다는 거거든요. 생각보다 많이 잡아서 손맛도 좋고 기분도 좋습니다. 큰 것은 아무래도 오래 삶아야 하니까 나눠 삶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건 한 입 딱 그냥 먹어도 맛있고, 큰 것은 다른 사람들은 질기다고 하는데 작게 얇게 썰어서 먹으면 쫄깃쫄깃하고 씹을만 합니다. 작은 걸 하나 먹었더니 향이 엄청 강합니다. 부드럽고 맥주하고 딱 잘 맞습니다.